커피보다 항산화 성분 10배. 제약회사들이 절대 숨기고 싶었던 진짜 슈퍼푸드의 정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삶을 응원하는 활력TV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커피가 가진 놀라운 항산화 능력에 대해 말씀드렸었죠. 많은 분이 매일 마시는 커피가 그렇게 좋은 거였다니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커피보다 항산화 성분이 무려 10배나 더 많고 우리 몸의 상상 이상의 기적을 일으키는 숨겨진 슈퍼푸드의 정체를 공개하려 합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 음식을 몸에 나쁜 죄악이라고 생각하며 몰래 드시거나 먹은 뒤에도 죄책감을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건 이 음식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면 앞으로는 그 어떤 죄책감 없이 이 음식을 마음껏 즐기면서 오히려 건강까지 챙길 수 있게 될 겁니다. 그 어떤 광고나 협찬 없이 수많은 과학적 논문과 연구 결과만을 바탕으로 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 잠시만요. 지금 당장 영상을 끄지 마세요. 오늘 공개할 내용은 단순히 재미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심장을 지키고 뇌를 깨우며 행복까지 선물해줄 수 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정보니까요. 1. 99%가 모르는 항산화 폭탄의 정체. 초콜릿과 이것의 결정적 차이. 여러분이 그동안 몸에 나쁜 음식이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음식의 진짜 정체는 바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라고요? 그럼 초콜릿이 몸에 좋다는 건가요? 네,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초콜릿과 카카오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달콤한 초콜릿은 대부분 설탕, 우유, 식물성 기름 그리고 아주 소량의 카카오를 섞어 만듭니다. 이런 초콜릿은 지방과 당분 덩어리에 불과해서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순수한 카카오는 완전히 다릅니다. 카카오에는 커피보다 10배, 블루베리보다 4배나 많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미국 농무부 USDA가 발표한 식품의 항산화 능력 순위에서도 카카오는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카카오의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는 우리 몸속의 노화를 촉진하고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강력하게 제거합니다. 이것이 바로 카카오가 단순한 기호식품을 넘어 건강을 지키는 슈퍼푸드로 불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2. 당신의 심장을 지켜줄 기적의 열매. 카카오의 놀라운 혈관 청소 능력. 카카오의 가장 강력한 효능 중 하나는 바로 심혈관 건강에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가장 큰 사망 원인 중 하나가 심장병과 뇌졸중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 질병들의 주된 원인은 혈관에 쌓이는 콜레스테롤과 혈압 문제입니다. 그런데 카카오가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카카오의 풍부한 플라보노이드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줍니다. 카카오를 꾸준히 섭취하면 마치 혈관 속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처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전이 생성되는 것을 막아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이미 유럽 심장학회에서는 카카오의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효능을 누리려면 반드시 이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3. 뇌를 살리고 행복을 선물하는 기적의 약. 카카오와 행복 호르몬의 비밀. 초콜릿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말을 들어보셨죠? 이것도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카카오에는 우리 뇌를 활성화하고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특별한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세로토닌, 엔도르핀, 그리고 페네틸아민입니다. 이 성분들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기분을 좋게 만들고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카카오에 들어있는 페네틸아민은 사랑에 빠졌을 때 우리 뇌에서 분비되는 물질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를 먹으면 마치 사랑에 빠진 것처럼 행복하고 즐거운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카카오의 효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들은 카카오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인지 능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하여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초콜릿을 먹으며 느꼈던 행복과 기쁨이 단순히 죄책감이 아니라 뇌와 마음을 위한 작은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셨을 겁니다. 4. 카카오를 독으로 만드는 치명적인 습관 3가지. 아무리 좋은 카카오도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카카오의 모든 효능을 날려버리는 최악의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무 초콜릿이나 먹는 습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초콜릿과 카카오는 완전히 다른 음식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밀크 초콜릿이나 화이트 초콜릿에는 카카오가 거의 들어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설탕, 우유, 식물성 기름으로 채워져 있어 건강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카카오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고 싶다면 카카오 함량이 85% 이상인 다크 초콜릿을 선택하거나 순수한 카카오 파우더를 드셔야 합니다. 둘째, 과도하게 먹는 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카카오 파우더나 100% 카카오 초콜릿은 열량이 매우 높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카카오를 섭취한다면 하루 한두 조각 10에서 20g 정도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이것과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바로 우유와 탄산음료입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카제인 단백질이 카카오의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결합하여 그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탄산음료나 설탕이 들어간 음료와 함께 마시면 카카오의 모든 효능을 상쇄시키고 혈당만 높이는 결과를 낳습니다. 5. 카카오의 효능을 10배로 끌어올리는 황금 레시피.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카카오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쉽고 효과적인 황금 레시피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황금 레시피 1. 카카오 스무디를 만들어 마셔라. 순수한 카카오 파우더 한두 스푼에 바나나, 아몬드 밀크를 넣고 믹서에 갈아주세요. 이때 소량의 꿀이나 스테비아를 넣어 단맛을 조절하면 더욱 좋습니다. 이 스무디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훌륭하며 운동 전후에 마시면 에너지 boosting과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황금 레시피 2. 다크 초콜릿을 이것과 함께 먹어라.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을 견과류와 함께 드셔보세요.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에는 오메가3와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카카오의 항산화 성분 흡수를 돕는 동시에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막아줍니다.
이제는 죄책감 없이 즐기세요. 이제 아시겠죠? 초콜릿은 죄악이 아니라 순수한 카카오는 우리 몸에 놀라운 활력을 불어넣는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식탁에 진짜 슈퍼푸드인 카카오를 올려보세요. 커피보다 10배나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여러분의 심장과 뇌 그리고 마음까지 지킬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카카오 섭취 후기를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몸의 염증을 뿌리째 뽑아내는 기적의 뿌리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건강하세요, 여러분.